네, 안녕하세요. 제가 뭐 하는 사람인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? 아, 오늘은 제 소개를 간단하게 하려고 합니다. 아, 오늘 이야기를 들어보시면 제가 앞으로 유튜브 영상을 만드는 거에 대한 이해가 잘 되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보겠습니다. 네, 저는 지금 칠갑산에 살고 있습니다. 서울에 태어나서 대학까지 다 서울에서 다녔고요. 제 전공은 산업디자인인데요. 대학 졸업 후에는 저는 사업을 하고 싶어서 전공을 안 살리고 장사를 하게 되었습니다. 남대문 시장에서 캐릭터 용품 유통업을 하는 사촌 형이를 도와주었는데요. 어, 새벽에 도매를 하는 일이었습니다. 밤 열두 시에 출근해서 오후 세 시까지 하루에 열다섯 시간 정도씩 일을 했던 거죠. 남대문에서 장사꾼 상대로 일을 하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수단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한 사 년 정도 남대문 일을 하다가 구의동 아시죠? 구의동 테크노마트에서 캐릭터 용품 매장을 오픈하면서 백화점 영업을 이제 시작하게 되었죠. 백화점 매장 한 네 군데 정도 운영을 했습니다. 백화점 본 매장이 아닌 곳에서는 시즌 행사까지 했었습니다. 아이엠에프 시기쯤 매장을 거의 다 철수하고 인터넷 판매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홈쇼핑 쪽으로 입점을 해서 옥션과 같은 오픈마켓에서 판매를 하게 되었죠. 인터넷 판매를 한 지는 이제 거의 한 이십 년 다 돼가네요. 캐릭터 상품은 로열티가 비싸서 라이센스 계약을 해야 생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저는 직접 제가 디자인을 해서 중국에서 무역을 하면서 중국에서 수입을 하여 유통을 하였습니다. 어, 중국 갈 때마다 말 못하는 게 되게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종로에 있는 중국어 학원을 일 년 반 정도 다니면서 중국어 공부도 했었어요. 중국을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한족을 알게 돼서 결혼도 했었고요. 이십 년 전 중국에서 수입한 단가와 지금의 가격은 한 두세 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. 지금은 수입을 하지 않고 있는 제품만 판매하고 있습니다. 칠 년 전에 저는 칠갑산으로 귀촌을 했는데요. 서울 경기는 창고세는 비싸고 창고세 감당이 안 돼서 살고 있던 작은 아파트를 팔고 이 년 정도 경매에서 괜찮은 건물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지금 살고 있는 이 건물을 경매로 낙찰받아 수리해서 살고 있습니다. 아, 형하고 둘이 살고 있는데요. 형은 취미로 말, 유산양, 미니돼지, 금계, 은계를 키우고 있어요. 제 유튜브에 보시면 칠갑산 동물농장 영상들이 있습니다. 음, 제가 유튜브를 하려고 하는 이유는요, 제가 알고 있는 유익한 정보도 알려드리고 쉽게 요리하는 방법이라든지 동물들 소식, 또 제가 알고 있는 모든 노하우나 경험담을 여러분께 소개하려고 합니다. 인터넷 쇼핑몰 창업이나 운영하는 방법, 중국 무역하는 방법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이 많으신 것 같아서 다음 편부터는 인터넷 쇼핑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자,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